국민연금연구원은 2025년 연구용역심의위원회를 열고 기초연금 선정기준 기존 모형 분석 연구과제를 만장일치로 통과시켰습니다. 이번 연구는 그동안 보건복지부가 담당해왔던 기초연금 수급자 선정기준 연구를 연구원이 넘겨받아 선정기준의 오류 여부 및 적정성을 검증합니다. 기초연금 선정기준액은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소득의 기준선을 의미하고 노인 가구의 근로소득, 사업소득, 재산 등을 모두 월 소득으로 환산한 소득인정액을 기준으로 정해집니다. 현행법은 65세 이상 노인 인구의 소득 하위 70%가 혜택을 받도록 규정하고 있어 정부는 매년 전체 노인의 소득 및 재산 분포를 예측해 정확히 70%에 해당하는 경계선을 금액으로 발표합니다. 올해 기준 기초연금 소득인정액은 단독가구 월 228만 원 이하, 부부가구 월 364만 8천 원 이하입니다. 올해 기초연금 예산은 약 26조 원으로 소득 하위 70%에게 월 약 3만에서 34만 원씩 지급됩니다. 이번 연구는 소득과 재산을 파악하는 방식이나 70% 경계선을 예측하는 계산 모형에 부정확한 부분이 있을 수 있어 오류 가능성을 살피는 것입니다.